자, 어렵고 힘든 한 주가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최근에 시장은 뭐 시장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고 갈까요? 이제 어제 같은 경우도 급락이 나왔고, 엊그제 이틀 연속 급락이 나오는 게 사실 어떤 뚜렷하게 눈에 보이는 또 대형 또 신규 악재가 나오는 분위기가 아니면은 사실 좀 보기가 좀 어려운 그런 흐름인데, 하루 빠지더라도 하루 쉬었다가 또 이제 크게 밀리고 하는 그런 흐름인데, 지금 이번 주는 이번에 코스피 차트 흐름을 보면은 연속적으로, 그러니까 하루 요때는 이제 하루 쉬었다가, 그러니까 이번 주 내도록 거의 뭐 급락이 나오는 그런 흐름이었죠. 시장이 아주 뭐라 그럴까요? 좀 공포에 질린 그런 흐름이 나왔죠. 이게 지금 2600포인트가 밀리면서 거의 뭐 이제 투매 형태로 패닉 상태, 시장의 패닉 상태에 이제 빠졌죠. 코스닥으로 보면 이제 요 자리가 850포인트죠. 자, 밀리면서 거의 지지선 무너졌다라는 이런 그 이제 공포 심리. 자, 이게 이제 일시적으로 몰아닥치는 그런 흐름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래서 막바지에 나왔던 최근에, 그러니까 이번 주 흐름은 기술적인, 지금 뭐 신규 악재나 이런 건 없죠. 기존에 나와 있던 뭐 금리 인상이라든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그 원자재 가격의 급등, 뭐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이죠. 그리고 경기 침체, 기존에 나와 있던 이런 요인들로 인해서 이제 주가가 크게 밀렸는데, 그래서 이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기술적인 하락이라고 보는 게 지금 맞을 것 같고, 자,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죠. 자, 오늘 지금 시원하게 올랐는데 말 그대로 이제 기술적인 이제 반등이고, 아직까지는 뭐 저점이다 아니다를 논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바닥에 대한 어떤 그 시그널을 줄 수 있는, 그러니까 나름대로 바닥권에서 의미 있는 반등이 들어왔다. 예, 그렇게 보는 게 지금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시장 흐름에 대해서는 일단 뭐 완전히 저점이 나왔다 아니다 단정을 하기는 어렵지만, 오늘 나름대로 우리 시장이 지금 미국 증시나 특히나 뭐 상해 증시, 뭐 일본 니케이 지수 등과 비교를 해봤을 때 낙폭이 크기 때문에 비정상적으로 빠진 이번 주 흐름이 다음 주도 그러니까 회복하는, 그러니까 비정상적인 하락에 또 비정상적인 상승이 다음 주에도 연장선상에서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결론 하나는 뭐냐면은 여기가 바닥이다 아니다, 대바닥이 나왔다. 지금부터는 이제 하나의 캔들로서 그 저점에 대한 시그널을 줬다 그러면은 이제 확실한 저점은 또 패턴이 나와야 되죠. 그죠? 예, 그래서 V자형 반등이 아주 나오든가, 이렇게 V자형 반등이 나오든가, 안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쌍바닥을 형성을 하든가, 아니면은 또 그 오늘 저점을, 어제 오늘 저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저점을 형성하는 이런 패턴이 이제 나와야만이 시장에 좀 신뢰도가, 저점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는 그런 그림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어쨌든 시장 흐름은 여전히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 이번 주의 흐름은 매우 뭐 힘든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어쨌든 바닥에 대한 시그널을 주고 이번 주가 지금 마감이 되고, 종목별로 보더라도 나름대로 좀 의미 있는 반등이 들어왔다. 주요 종목들부터 뭐 카카오라든지 뭐 이런 낙폭과대주 코스피에서부터 또 뭐 그 코스닥으로 가면은 지금 가장 낙폭이 큰 바이오 종목들의 의미 있는 반등세, 뭐 두 자릿수 이상 올라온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예, 그래서 이번 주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다들 힘든 뭐 상황이었다, 이렇게 지금 생각이 되는데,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자, 검색천재 시스템을 통해서 다 오늘 장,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주도주 종목들을 상위 7종목을 뽑아서 이렇게 매일매일 장이 마감되고 나면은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장이 양대 시장이 모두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코스닥은 이제 5%가 지금 올랐고, 근데 이렇게 보면은 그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그죠? 저는 이제 다른 그 검색 시스템을 이제 요즘에는 일반화가 돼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저는 그 이제 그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 예를 들어서 21선 돌파하면은 매수 신호가 뜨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 최상위권에 있는 0.3% 종목을 잡아내는 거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장이 좋은데 종목이 왜 이렇게 많이 안 나오지? 그럴 수밖에 없죠. 장이 안 좋아도 어제나 그냥 이번 주처럼 안 좋아도, 너무 안 좋아도, 종목이 많이 안 나오죠. 또 지금 오늘처럼 해서 뭐 이놈 저놈 할 것 없이 다 올라갔죠. 그죠? 그러면은 또 이게 그 조합에서 상위권 순위가 분산이 돼 버리기 때문에 종목들이 또 많이 안 올라오죠. 그래서 탑7에 지금 올라와 있는 오늘 오르락 내리락 하는 종목들이 한 5종목 내외 정도.
그렇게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고, 또 수급적인 측면도 이제 오늘 많이 들어왔고, 그래서 이제 조합에 의해서, 그래서 검색천재 시스템을 쭉 운영을 해보면은 이제 급등장세에는 사실 뭐 감으로 해도 오늘처럼 이렇게 오르면은 웬만한 종목 사면은 다 올라가죠. 근데 이제 시황을 모르니까 아침에 살 때 우리가 검색천재 시스템에 뜨는 종목을 사게 되면은 하방 경직성을 감으로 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많이 올랐다라고 따라다니는 그런 매매 패턴 가지고는 안 되죠. 단기 매매가 안 됩니다. 주도주 못 찾습니다. 오늘 오른 종목이 내일 급하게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뜨는 종목들 같으면은 장이 빠지더라도 하방 경직성을 잡아주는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예, 그런 점들을 감안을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도 top7 종목을 한번 정리를 해보죠. 베스트 종목에 올라와 있는 게 지금 살아남아 있는 게 지금 계속 들락날락 했던 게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아침부터 일찌감치 떠서 그냥 종가 고가구나 제가 이제 판단을 했던 종목이고, 그리고 이제 LNF 같은 종목, 2차전지 쪽이죠. LNF, 위메이드, 자, 이런 종목들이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막판에 이제 순위에서 이제 밀렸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 먼저 1번 종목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죠. 어제 제가 top7에서 이제 셀트리온을 봤죠. 그죠? 예, 셀트리온 저점이 나왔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먼저 셀트리온을 한번 볼까요? 셀트리온이 낙폭 과대로 이게 이제 어제 우리가 top7 1번으로 했던 종목이 셀트리온인데, 그래서 이제 이게 여기 베스트 top7에 잡히면은 저점이지 않느냐, 그렇게 지금 설명을 드렸었는데, 예, 이제 더 빠지진 않는다. 만약에 121선 올랐으면은 상승 좀 힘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지금 말씀을 드렸었죠. 자, 셀트리온은 삼형제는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이제 셀트리온이 좀 덩치가 크죠. 그죠? 시가총액 규모가 좀 크기 때문에 보통 할 것 같으면은 셀트리온 제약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으로 매매를 해도 괜찮습니다. 예, 뭐 셀트리온으로 뭐 그 매매를 하셔도 뭐 전혀 문제가 없는데, 그래서 이제 상승 시에는, 하락 시에는 또 조금 더 많이 빠지는 경향이 있고, 상승할 때는 또 제약이나 헬스케어가 몸집이 가볍기 때문에 움직이는 그 속도가 더 올라갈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대바닥을 찍고 6만원대 저점이라 그랬죠. 찍고 이제 상승으로 돌아서면은 헬스케어나 셀트리온 제약이 조금 더 가볍게 움직일 수 있겠다. 지금 이제 이 종목을 어제 셀트리온을 얘기를 우리가 하면서 기관 매수가 지금 들어온다 그랬어요. 그죠? 기관 매수세가 지금 이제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 수급도 지금 나쁘지 않기 때문에 말 그대로 그냥 최근 한 달만 놓고 본다 그러면 쌍끌이 매수예요. 충분히 그동안에 지금 낙폭 과대는 지금 지나갔다 이렇게 보는 게 지금 맞겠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관 외국인들이 들어오면서 지금 바닥을 잡아나가는 이런 그 흐름으로 지금 보는 게 맞겠고, 지금 헬스케어는 지금 요거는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인데요. 조금 전에 봤던 셀트리온보다도 오히려 더 강하죠. 그죠? 매수 강도가 조금 더 강한 흐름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으로 기관도 매수세를 더 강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다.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이제 저점이 나왔다. 얘들이 올라야 다른 바이오 종목들도 따라 올라오죠. 그래서 최근에 지금 검색천재 시스템의 바이오 종목들이 많이 잡히고 있어요. 지금 다 무서워서 도망가고 또 너무 지금 요번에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차트가 다 망가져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시스템에서 잡힌다라는 얘기는 이제 저점을 딛고 올랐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top 7 종목 중에서 오늘 1번으로 가장 눈에 보이는 종목으로 1번으로 선정을 해봤고요. 검색천재 시스템이 아무래도 하락장에서는 개별 종목 테마주들이 대거 뜨고, 장이 정상적으로 움직이면은 대형주가 우선적으로 잡히게 돼 있습니다. 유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장이 대형주장이냐 중소형주장이냐 이런 것들도 분명히 지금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일진이죠. 일진 머티리얼즈, 일진홀딩스. 자, 이제 일진 머티리얼즈도 제가 영상을 이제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이것도 지금 많이 빠졌습니다. 이번에 뭐 견디는 종목이 없죠. 그리고 이제 일진홀딩스도 지난번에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 드렸죠. 왜냐면은 일진 머티리얼즈는 이거 매각을 지금 앞두고 이번 이제 7월 1일이죠. 이번 주 다음 주 금요일이네요. 금요일 날 예비 입찰을 받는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매각 이슈가 지금 있는 상태에서 매각 이슈가 있으면은 이게 이제 일단 워낙 우량주입니다. 일진 머티리얼즈는 동박 관련한 그 우량주 2차전지 쪽이죠. 우량주이기 때문에 규모도 워낙 크고 3조 4조 단위, 시가총액이 5조가 넘으니까요. 그렇게 지금 돼 있는데, 그래서 그 일진 머티리얼즈는 직접적으로 매각의 이슈가 이제 직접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 주가를 누르려는 세력도 분명히 있을 테고, 싸게 사기 위해서.
또 올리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시장 분위기와 함께 공매도 세력들이 이제 활기를 치고 그러면서 주가 많이 빠졌는데, 일진홀딩스로 매매를 해도 좋겠다, 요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진홀딩스는 또 어제 막 거의 투매가 나왔고, 그죠? 일진홀딩스 같은 경우는 7,500원 선 오늘까지 해서 세 번을 찍었네요. 세 번까지 지금 고점을 형성을 했는데, 지금 일진이 오늘 대형 호재가 터졌죠. 호재도 호재도 이렇게 큰 호재는 없습니다. 이게 오늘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가는 게 맞는데, 이게 워낙에 지금 약세장이 지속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금 믿지를 못해요. 올라오면 다 팔고 나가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는데, 자, 일진 머티리얼즈가 지금 오늘 뭐 대형 호재가 어느 정도 큰 호재냐 하면은 그 삼성 SDI하고 8조 원대 동박 계약을 공급 계약을 했다. 자, 삼성 SDI와 8조 원에서 10조 원 규모라 그래요. 예, 8조 원에서 10조 원 규모의 동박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이렇게 지금 나왔죠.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작년에 그 매출이 얼마였었냐 하면은 6,800억, 7천억에서 조금 모자라는 6,800억 정도. 1년 매출이 6,800억 나왔죠. 근데 지금 8조 원이니까 12배 이상, 1년 매출액의 12배 이상의 수주를 하루에 지금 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상한가 바로 들어가도 뭐 일진 머티리얼즈든 일진 홀딩스든 오늘 같은 경우는 상한가를 들어가는 게 맞죠. 네, 들어가는 게 맞는데, 어쨌든 수급적인 측면, 시황 부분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오르지를 뭐 오르긴 올랐지만 둘 다 두 자릿수 올랐지만 상한가까지 못 들어갔는데, 그래서 일진홀딩스가 먼저 지금 끌고 가고 있고, 일진 머티리얼즈는 이번에 지금 많이 빠졌어요. 그죠? 지금 많이 빠져 있는 그런 지금 흐름인데, 오늘 어쨌거나 지금 거래량 싣고 지금 이제 나름대로 반등이 들어왔습니다. 반등이 들어왔는데, 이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7월 1일 이후에, 7월 1일 이후에 이제 매각 그 예비 입찰을 받아보고 얼마만큼 흥행에 성공을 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아마 올라올 것 같은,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이제 덩치가 워낙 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기업체나 또는 이제 그 대기업 중에서도 또 컨소시엄을 형성해서 인수를 할 수밖에 없죠. 워낙 덩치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도 싼 데다가 매각에서 특별하게 지금 관심이 있는 데가 지금 우리나라 뭐 SK라든지 LG, 롯데, 또 해외 쪽에 그 사모펀드 쪽, 해외 공장 또 사모펀드 쪽 뭐 상당히 많기 때문에 흥행에 성공, 또 2차전지 쪽이고, 그래서 흥행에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지금의 이 주가 흐름은 좀 비정상적인 그런 흐름이다. 그래서 이제 시황하고 감안을 해본다 그러면은, 시황하고 같이 감안을 해본다 그러면은 뭐 지금 빠지는 게 그냥 또 이렇게 빠질 수도 있죠. 그죠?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데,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이제 이때, 그죠? 작년도에 이제 많이 올랐다라는 게 이게 이제 부담이 이제 되고 있는 거죠, 지금. 예, 요거 때문에 지금 부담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에 매각이 완료가 되고 나면은 요 종목도 지금 이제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기 때문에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났죠. 14만원에서 7만원까지 이번에 지금 빠졌으니까. 그래서 요 종목도 좀 머티리얼즈든 홀딩스든 여전히 좀 긍정적으로 보자. 이렇게 지금 두 번째 종목으로 정리를 해보겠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은 오늘 이제 차트 쪽에서도 뭐 그 종목들이 요거는 지금 돌파 쪽이고요. 차트 쪽을 종목을 몇 개 더 볼까요? 우리가 그 상승 지속형 또 패턴도 한번 봐야 되겠죠. 어떤 게 지금 올라와 있는지. 상승 지속형 쪽을 보면은 역시 지금 뭐 비슷합니다. 일진홀딩스, KG케미칼도 오늘 들썩들썩 했죠. 지금 쌍용차 인수 관련해서 들썩들썩하고 오늘까지 아마 오늘까지 그 인수 의향서를 지금 받는다라고 그런 것 같은데 KG케미칼이 가져갈 확률이 매우 높아요. 많이 써내면은 쌍방울이 많이 써내면은 KG케미칼도 또 많이 써내서 우선적으로 그걸 뭐라고 얘기를 하던데, 우선 협상권이 KG케미칼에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죠. 변동성이 커서 굳이 이거는 뭐 따라가자 어쩌자 재료 가지고 움직이는 거여서 조금 매매하기 어렵고, 휴마시스 있고 상신 EDP도 오늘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지금 이제 그 차트 우량주 여기서 지금 보면은 실리콘2를 세 번째 종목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종목도 지금 엊그제부터 해서 이제 들썩들썩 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요. 예, 그렇죠. 여기서 이제 상한가 이제 엊그제 한번 치고 오늘 치고 두 번째인데, 이게 이 회사가 요것도 지금 좀 조금 좀 세력이라고 그럴까요? 어쨌든 지금 바닥권에서 뭔가 지금 붙었기는 붙었어요. 지금 그 재료를 지금 내놓고 있죠. 그 무상증자 검토하겠다는 얘기 나오면서 엊그제 지금 상한가 들어갔고, 오늘은 자사주 소각합니다. 38억 원치.
그래서 이게 지금 주가가 너무 많이 빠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회사에서 주가 관리를 한다라는 거 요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상당히 긍정적이죠. 그죠? 예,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볼 때 이것도 지금 워낙 많이 빠진 횡보 조정하고 막바지 또 셀링 클라이막스도 나왔고 이제 이렇게 상승 흐름이 좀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 종목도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것은 가능하면은 물론 뭐 당장에 내일 오른다 이런 쪽보다는 좀 이제 향후 제가 컨셉을 고가 우량주 단기 매매를 하기 위한 주도주 종목을 찾는다. 예, 그게 지금 컨셉이기 때문에 주도주 종목으로 좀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제가 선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리콘투 요 종목은 회사에서 이렇게 무상증자를 검토하고 있다. 또 그 자사주를 소각한다. 주가 관리에 확실하게 신경 쓰고 있는 요게 지금 상당히 긍정적이죠. 거기다 이 회사는 뭘 하는 회사냐면은 한류 상품을 해외에다 내다 파는 어떤 이제 그 쇼핑몰을 가지고, 쇼핑몰이라 하기는 좀 그렇죠. 플랫폼이라고 하죠. 한류 상품을 K-뷰티, 미용 관련되는 화장품 등 미용 관련되는 재료, 뷰티, 음식, 요번에 또 이제 보니까 K-팝까지 해외 진출을 시키겠다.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다양한 한류 상품을 해외에다가 소개하고 내다 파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다. 이렇게 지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오늘 뭐 그 2차 전지 관련주들도 대거 많이 올랐죠. 예, 원준 빼고는 그렇게 다 지금 올랐는데 상신 EDP도 지금 올라와 있고, 이것도 지금 너무 많이 빠져서 종목들이 오늘은 뭐 이렇게 굳이 특징적이다라고 비교를 하기가 어려워요. 예, 특징적이다. 그래서 강하게 이제 저항선을 돌파하는 거라든지, 이쪽은 이제 수급 호전주라든지, 그래서 수급이 뒷받침이 되는 종목은 적어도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이 안에서 원탑 종목이 나온다는 거죠. 저는 top 3 종목이 나온다. 수급 호전주 쪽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예. 자, 그래서 그 네 번째 종목은 그 상신 EDP 뭐 이런 종목들 지금 올라와 있는데, 그리고 해인도 올라와 있고, 그죠? 해인 현대에버다임 이게 재건 관련주 쪽이죠. 좀 많이 빠졌다가 지금 반등이 들어오는 것 같고, 신송홀딩스도 보이고요. 여기서 지금 코스모 신소재를 선정을 해봤습니다. 요게 지금 순위에서 코스모 신소재가 2차전지에서 탈락이 됐죠. 자, 코스모 신소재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를. <clears throat> 코스모 신소재도 여기서 제가 몇 번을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이죠. 소개를 시켜 드렸던 종목인데, 2차전지 쪽 중에서 LNF라든지 나노 신소재 뭐 요번에 지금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나마 이제 조정을 덜 받았어요. 예, 그나마 그래도 덜 받은 종목 중에 하나다. 이제 단순하게 덜 받았다라기보다는 오늘도 이제 수급도 강하게 들어왔죠. 예, 수급도 강하게 들어왔고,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는 그 양극활 그 소재 업체라 그랬죠. 양극재 업체들, 에코프로 BM이나 LNF나 이런 종목들에게 들어가는 소재를 만드는 업체인데 실적이 너무 좋다 그랬어요. 그죠? 예. 거기다가 이제 MLCC 쪽에 또 투자를 또 했기 때문에 그것도 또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그래서 코스모 화학, 코스모 신소재, 예, 이 종목들 향후에 꾸준하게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랬죠. 그죠? 예, 그래서 2차전지 쪽 뭐 좋은 종목들 꽤 많습니다. 천보 같은 종목도 오늘 올라왔었는데 수급 쪽에, 예, 순위에서 밀려서 그렇지 많이 이런 종목도 많이 빠졌죠. 네. 뭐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이번에 워낙 뭐 투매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우량주 빠진 종목들은 하는 게 맞다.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를 보고, 그리고 또 G2파워를 한번 보겠습니다. G2파워도 여기서 지금 순위에서 지금 밀렸죠. 자, G2파워도 최근에 아마 G2파워를 제가 그 가장 많이 지금 여기서 올라왔고, 요번 하락장에서 G2파워가 가장 많이 검색 시스템에서 요게 제일 많이 떴을 거예요 아마. 예, 많이 뜨고 또 흐름도 괜찮고, 그래서 원전 관련주는 이것만 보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올라갈 때 따라잡지 말고 빠질 때 한 번만에 안 끝나니까, 예, 한 번만에 끝나지 않으니까 빠질 때, 그죠? 예, 매수를 해도 좋다 말씀드리고, 오늘도 지금 마이너스 쭉 갔다가 플러스로 지금 끝이 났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관심을 가지고 보자. 이게 지금 상태 감시 쪽에 그 smart grid 관련한 IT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저기 지금 다 쓰일 것 같아요. 지금 원전 쪽으로 얘기를 했지만 또 전력기기 얘기 나오면은 전력기기 쪽, 뭐 다양하게 전기 관련되는 쪽, 다양한 쪽의 그 기술력을 지금 가지고 있는 회사다. 그렇게 지금 보면 될 것 같아요. G2파워 이렇게 지금 봤고요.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종목으로는 역시 지금 레고켐 바이오입니다. 지금 이제 바이오 쪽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하고요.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지씨셀 올라와 있는데 레고켐 바이오하고 지씨셀을 한번 보죠. 레고켐 바이오는 지금 순위에서 지금 수급 쪽에서 오전에 들락날락 하다가 예, 그 순위에서 지금 밀렸는데, 레고켐 바이오 제가 이제 요번에 많이 좀 얘기를 하는 종목이 알테오젠, 우리가 알테오젠도 이게 약세장에서 많이 올라가지고 오늘 조금 주춤했죠, 그죠? 2.5% 정도. 알테오젠, 레고켐 바이오, 바이오 쪽에서 먼저 올라오는 종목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ABL 바이오, 요거는 뭐 지금 최근 들어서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는 종목이고, 그래서 아무거라도 많이 빠졌다고 덥석덥석 물면 안 올라옵니다. 먼저 올라오는 종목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도 이제 레고켐 바이오를 오늘 이제 선정을 해봤는데 마찬가지예요. 예, 요것도 기술력이 있는 종목은 올라온다. 예, 올라온다. 그래서 레고켐 바이오도 제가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었고, 이미 이제 기술 수출 ADC 플랫폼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또 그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임상을 진행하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예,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뭐 빠졌을 때 지금 다 이제 바이오 쪽에 대한 공포를 느끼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빠졌을 때 많이 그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는 배짱과 용기, 그 우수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레고켐 바이오를 보고 지씨셀이 지금 오늘, 예, 여기 잡혔어요. 지금 차트 쪽에서. 지씨셀을 보면 아직 완전 바닥이에요. 그죠? 예, 지금 완전히 지금 바닥인데, 지씨셀은 그 GC 녹십자, 그죠? 녹십자의 녹십자 랩셀, 녹십자 셀 두 개 회사를 합쳐서 지씨셀로 그 이름을 사명을 바꿨는데 벌써 사명 바꾼 지도 뭐 6개월 1년 된 것 같아요. 예, 지씨셀이라는 회사인데 이제 녹십자 그룹이죠. 예, 세포치료제 전문업체. 그래서 이것도 지금 이제 바닥에서 오늘 지금 신호가 매수를 해도 좋지 않느냐. 예, 매수 신호가 지금 잡혔어요. 그래서 바닥권에서 나름대로 지금 의미 있는 반등으로 봐도, 예, 괜찮지 않느냐, 이렇게 지금 생각이 됩니다. 이것도 지금 주봉 흐름으로 보면 많이 빠졌어요. 예, 많이 빠져서 13만원, 14만원에서 5만원이니까 15만원, 최대 15만원, 최저 5만원대 보면은 3분의 1 토막 났죠. 대형주 쪽 종목이 이렇게 많이 빠지면은, 예, 이거는 사도 좋다. 그래서 지금 제약바이오 쪽 종목들이 워낙 크게 빠지고 많이 빠지고 장기간 빠진 종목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종목 선정을 잘 해가지고, 이게 또 올라올 때는 빠질 때 무섭지만 올라갈 때도 무섭습니다. 50% 100% 금방 납니다. 또. 그래서 어느 종목 어느 방향으로 갈 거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종목 선정을 잘 해서, 단타도 좋고 지금 워낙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지금 장이 어찌 보면은 제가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면서 단타도 매일 할 수가 있지만 하루에 3에서 5% 정도 목표로, 또 지금은 워낙 많이 빠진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그 포트로 저점 매수를 해서 올라올 종목은 정해져 있습니다. 먼저 올라오는 종목 10종목 중에 한두 종목이에요. 평균적으로 보면은. 그래서 이제 그런 장단기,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5천만 원 들고 있다 그러면은 3천만 원 가지고 저점 매수를 해놔 놓고 2천만 원 가지고 한 두세 종목 단기 매매 충분히 가능한 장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려운 장세 여러분들 고생들 많이 하셨고, 이게 완전히 끝인지 아닌지 뭐 단정은 할 수 없지만 오늘 나름대로 의미 있는 반등이 들어왔다. 그 바닥에 대한 시그널을 주는 반등이 들어왔다. 이렇게 지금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도 탑7 종목, 주도주 종목을 찾는 탑7 종목에 대해서 정리를 해 봤습니다.